정부가 27일 날 현재 행정중심 복합도시 특별법을 교육과학 중심 경제도시 특별법으로 전면 개정안을 입법 예고를 27일 하겠다고 큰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실업자가 408만 명으로 실업 대란이 발생하고 있고 가계부채가 712조 원이나 되는 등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 민생 재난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명박 정부는 국면 분열의 정책에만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과 야당이 강력히 반대를 하고 있고 또 국민과 약속을 헌신짝처럼 버린 것에 대한 국민적인 저항이 이렇게도 큰데도 불구하고 국가정책의 신뢰를 송두리째 파괴하는 바로 이 신뢰의 난을 지금 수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평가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가 백년대계를 위해서 전면 개정을 한다 한다면 여론몰이를 하지 말고 하루라도 빨리 당당하게 국회에서 개정안이 처리될 수 있도록 하고 정쟁으로 나라를 거들내는 그런 행위는 즉각 중지해달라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지금 토지수용법 91조에 보게 되면 수용 당시 목적이 바뀌거나 수용의 필요성이 없어질 때에는 원토지 소유자가 토지 환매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를 건설하겠다고 해가지고 조상 대대로 살아왔던 생활의 터전과 고향을 등지고 떠나는 사람들의 피눈물이 아직도 마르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수용 당시 목적을 180도 바꾼 행위는 당연히 원소유자의 토지 수용권에 대한 환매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법적 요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대대적으로 이 원소유자들이 환매 청구권을 행사해서라도 세종도시 원안 사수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민주당이 원안 사수를 강력히 촉구를 하고 그에 대한 모든 당력을 집중하겠다는 그런 계획이 있기 때문에 야당과 친박계 의원까지 포함을 해서 원안 백지화를 하려고 한 총리 해임 건의안, 그리고 토지 원소유자의 판매 청구권 행사 등을 돕는 등 원안 사수를 위한 여러 가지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서 세종시 원안 사수를 위한 제정당 정파의 연석회의를 제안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부가 선전포고를 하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저희들도 전략과 또 모든 지혜를 모아가지고 체계적이고 그리고 조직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연석회의 구성을 하루 더 빨리 제안하고 또 연석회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치를 한 것이 바람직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김진표 최고위원님 말씀 있습니다.
휴일인 어제 제가 기자간담회에서 지난주 21일 날 이명박 정부가 국가고용전략회의에서 내놓은 일자리 대책이 예산 뒷받침도 없고 중소기업 지원 대책이 부실하고 공공부문의 역할이 전혀 없는 산무대책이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지금 사실상 실업자가 정부 발표만으로 작년 말에 이제 408만 명인데 올 3월에 대졸자들이 쏟아져 나오면 60여만 명의 취업 희망자가 나올 텐데 정말 2010년은 작년보다 더욱 이 실업 사태, 취업난이 극심해질 텐데 500만 사실상 실업자 시대를 앞둬놓고 내놓은 정부 대책이 정말 안이하고 재탕삼탕이다. 이거 해결하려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대운하 토목공사 예산에 수자원공사에 숨겨둔 3조 2천억, 그리고 세종시 재벌들에게 땅 퍼주기 하면서 특혜 준 거 지금까지 나타난 것만도 1조 7천억. 이것만 가져도 우선 급한 불은 끌 수 있으니까 일자리 추경을 하라는 것을 다시 요구합니다. 지금 청장년 실업이 얼마나 심각하냐 하면 대졸자 2명 중 1명은 자동 실업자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년 60만 명의 실업자 중에 취업을 한 사람은 평균 48%밖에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재학 중에 빚진 그 등록금 융자액 때문에 대학생 10명 중 7명이 빚쟁이가 되고, 그리고 1인당 평균 1,000만 원이 넘는 빚을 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학생 중에서 등록금 때문에 이 신용유의자가 된 사람이 2007년도에는 3,700명이었는데 2008년에 10,000명, 작년 6월 현재는 13,000명으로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실업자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면 이로 인해서 상당수의 실업자들이 신용불량자로 전락할 위험이 큽니다. IMF 때는 실업자가 나와도 자영업자로 전락해서 자영업자로 바꾸어서 자영업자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작년도에 우리나라 자영업자가 이미 과포화 상태여서 자영업자 중에 26만여 명이 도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자영업자로 갈 수 있는 길도 없습니다. 신용불량자가 매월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10만 명을 돌파하게 되면 매월 2003년 경험으로는 정부가 두세 달도 못 견디고 손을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정부의 선제적 대책이 시급합니다. 다른 모든 걸 떠나서 이 일자리 늘리기 위한 정부의 예산 대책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하는 것은 신용불량자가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 바로 금융기관의 신용에 압박을 가져오게 되고 금융기관이 자금을 회수하게 되면 서민경제가 다시 위축이 되고 하는 악순환 때문에 우리 경제가 위험에 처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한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정세균 대표께서도 말씀했지만 지난 1월 22일 성남시의회에서 한나라당 의원들에 의해서 저질러진 불법, 폭력, 이 날치기 미수 사건 참으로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이명박 대통령과 이달곤 행안부 장관에게 이와 같이 관제로, 졸속으로 그리고 불법적으로 처리되고 있는 성남, 광주, 하남시의 통합 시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합니다. 성남시의회에서 일어난 이 불법 날치기 미수 사건, 어쩌면 그렇게 한나라당에 의해서 저질러진 작년에 언론악법 처리, 또 12월 달에 4대강 예산 날치기 처리와 어쩌면 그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MB의 반복된 원안 통과 지시에 따라서 국민들 의견, 성남시민 의견 다 무시해버리고, 그리고 일부 반대하던 한나라당 의원들까지도 모두 불법 날치기 처리에 행동대원으로 가담하고 그런 모든 절차가 국회법이나 지방자치법의 의장석을 지켜서 거기서 의결하고 선포해야 한다는 규정을 정면으로 위배하고 이런 불법 날치기 처리에 대해서 최근 일부 언론에 보도되는 걸 보면 정부가 이 날치기 미수 사건을 기정사실화하기 위해서 이미 국회에 제안되어 있는 지방자치단체 통합 및 지원특례법, 마산, 진주, 창원을 전제로 한 법안입니다마는 이 법에다가 끼워 넣기로 하려고 한다는 시도가 있습니다.